오늘 소개시켜드릴 보트는 NAVAN C30이라는 모델이에요. 당연히 가장 큰 엔진인 300마력 트윈을 선택을 했습니다. 통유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유리가 열린다라는 거죠. 이 위에 루프예요. 완전히 통창으로 보셔도 되세요. 이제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NAVAN C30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300마력 엔진 트윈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속도 또한 빠지지 않겠죠. 악소파 37 같은 경우에는 47에서 48노트 이 정도 나왔어요. 저희는 30피트 모델이죠. 그만큼 부하가 37보다는 작겠죠. 외국 딜러들이 테스트한 영상을 보면은 2배가 더 빨라요. 거의 한 51노트, 2노트 정도 나온다고 그래요. 스피드로 유명한 배들이 있어요. 레이싱 배들, MTI나 뭐 시가렛, 그런 배들은 오로지 스피드에 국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성이 굉장히 떨어지죠. 그런 분들에게 너무나 큰 대안이 될 겁니다. 여기에 네이반의 로고가 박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핸들이 틸트가 된다라는 거죠. 저희가 이게 12인치 듀얼로 선택을 해서 올 수도 있었어요. 근데 하나만 선택해서 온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나중에 출고할 때는 얘는 왼쪽으로 옮기고 이쪽에 12인치를 하나 더 달 거예요. 레이더라든지 뭐 무전기라든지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별도의 공간을 남겨놨어요. 자, 그럼 얘는 또 뭐냐면 배의 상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엔진의 상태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있는 이제 스위치류들, 직관적이긴 하지만 여기서도 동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이런 등류들, 등화장치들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포워드, 그 다음에 aft bilge, 와이퍼들, 워셔액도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게이지로 봤을 때는 기름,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웨이스트라는 거 오물이죠. 그래서 이 탱크류들도 보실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pump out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놀라운 게 뭐였냐면 요거예요. Bow thrust. 보통은 뭐 여기 조이스틱 해가지고 양옆으로 이제 돌리는 건데, 이거 봤을 때는 좌우로 돌리게끔. 그 다음에 오디오, 저희가 항상 Quicksilver를 주문할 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 아니 오디오 옵션 좀 제발 좀 따로 좀 해줘라. 파일럿 하우스 계열들 같은 경우에는 오디오가 electronic pack에 묶여 있어요. 근데 그 패키지 옵션은 국내에서 쓸 수 있는 게 오디오 하나밖에 없거든요. NAVAN 같은 경우에는 그런 옵션들이 잘 빠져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오디오 업그레이드 패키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선택을 해서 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보시면 앵커도 여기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얘는 이제 스토브예요. 전기 스토브가 아니에요. 얘는 디젤 스토브예요. 그래서 동작을 시키실 때는 항상 기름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 기름 넣는 곳은 이쪽 밑에 있습니다. 이게 기름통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배에 에어컨이 빠지면 절대 안 되겠죠. 근데 이 배에는 발전기가 장착이 안 돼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얘는 저희가 별도의 배터리 팩을 선택을 해서 왔어요. 일반 배터리는 용량이 그렇게 크질 않아서 몇 시간 사용 못 할 텐데, 그래서 제가 메일을 보냈어요. 세일즈 담당하는 분이
야, 이틀 동안 16시간 사용했는데도 배터리가 남아.
어떻게 그러지?
또 배터리가 남아. 또 배터리가 남아.
엔진으로도 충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이 쓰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메인 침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침실의 출입구에는요, 뭐가 있냐면 프라이버시 커튼이 있어요. 재질 자체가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거. 자, 이 30피트 치고는 아쉬운 게 뭐냐면 캐빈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죠. 크루즈 라인으로 갖고 있는 905 위켄더 같은 경우에는 메인 침실이 있고 guest room이 별도로 있었는데, 네이반 같은 경우에는 guest room은 별도로 없어요. 운전석 뒤에서 이제 테이블 깔고 주무셔야 되겠죠. 여기 길이가 한 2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누워도 충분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한 가족 정도는 이 침실에서 충분히 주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에어컨 조작하는 것도 정말 편해요. 온도 조절하고 그 다음에 세기 조절하고 파워 버튼만 누르시면 에어컨 충분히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까 저희가 밖에서 봤을 때 뭐가 있었냐면 굉장히 긴 문이 있었죠. 이 긴 문 덕분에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해치에서도 그 자연 채광이 들어오기 때문에 답답하다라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멋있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 화장실입니다. 저는 머리가 닿을까 걱정했는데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제 키가 180인데 제 키보다도 지금 한 5cm 정도 남으시니까 한 185cm 되시는 분들도 갑갑하게 일을 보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아까 저희가 뒤에서 봤던 온수기가 있었죠. 따뜻한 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샤워도 마찬가지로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환풍구가 없지 않느냐 그러면 집에서도 샤워하면 습기가 확 올라오는데 어떻게 할 거냐 보면은 이쪽에 보시면 뭐가 있냐면 환기구가 있어요. 밖으로도 공기가 나가지만 또 안으로도 또 서로 숨 쉴 수 있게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자, 썬베드도 보시면 이 침실의 공간 main bed랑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죠. 누울 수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뭐냐면 이 등받이도 각도 조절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러고 간다면 바다에서 태닝을 즐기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누우실 수도 있고. 이 앞에 있는 이 스팟라이트, 보통은 저희가 스팟라이트 생각하면은 올라와 있어 가지고 막 이렇게 좌우로 이제 각도가 조정이 되는 거잖아요. NAVAN 같은 경우에는 이 LED 바가 달려 있어요. 기존에 있던 이제 할로겐 그 스팟라이트들보다 굉장히 밝다라는 거죠. 레일이 낮은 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이 레일은 추가적으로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니까 그건 한번 고민해 보셔도 되세요. 근데 디자인적으로는 낮은 게 조금 더 이쁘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보면 뭐가 되어 있냐면 roof rack이 달려 있어요. SUP들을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다니면 cruising만 즐기는 게 아니라 별도의 활동들을 또 나가셔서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NAVAN C30의 디테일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NAVAN C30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나라에 배정되어 있는 물량은 지금 얘 하나예요. 이 NAVAN C30 같은 경우에는 출고 작업이 그렇게 길어지진 않아요. 레이더하고 무전기하고 GPS만 별도로 저희가 설치를 하면 돼요. 엔진도 설치가 다 돼 있고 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전시장 방문해 주시거나 전시장으로 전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